오.
아니, 아주, 아주,
빼주었어?
어, 어, 나 고마워.
어. 깡 했어? 얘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네? 티라노사우루스 렉스. 앞발가락 두 개. 깡.
좋다.
도망가자. <laughs> 우와.
가자.
됐다. 아. 의진이 잡으러 가자. 예.
가자.
잡았다. 하이파이브.
예.
예. 꽝. 와. 꽝. 또 여행 가요.
화이팅! <laughs> 엄마 아빠 화이팅!
의진아, 우리 어디 가? 비행기 타러 가요?
이지.
비행기, 비행기 어떻게 날아? 그렇지. 어디 가요? 달랏 가요.
아야.
응, 달랏 가요. 아이, 신나.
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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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
옳지. 의진아, 안녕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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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안녕. 아, 초록초록. 엄마가 좋아하는 초록초록. 괜찮다. 이 정도 날씨만 돼도.
나는 깜짝 놀랐네. 얘가 그냥
윤균상이 생각나네, 갑자기.
어.
또 덥네?
이번엔 더 비싸.
사만 동인가 봐. 삼만 동이다, 삼만 동.
와인인데 어, 써있지? 도착하겠네.
오후.
말.
그렇지.
어떻게 아냐? 따그닥따그닥.
완전 맛. 약간 비 올 것 같다. 어. 우리밖에 없으면 커피숍에 데려달라 그럴까? 오늘 왜 이렇게 귀엽지? 머리 자르니까 더 귀여워. 왜 이렇게 걸그룹이야? 우리 걸그룹 같아. 뭐라고? 전화하는 거야?
하나, 둘, 셋, 셋, 하나, 단, 이리 와,
그랬어? 엄마 손.
이리 와,
기분 좋지? 의진아, 이 공기는 많이 마시고 가자. 피톤치드가 아주 많아.
비비,
의진아, 미끄러져. 천천히 걸어가.
뭐,
왜? 간질간질해졌죠?
엄마 아기야.
그치 그치. 엄마 간질간질. 엄마 간질간질 간질 간지라. 간질간질. <laughs> 조심해.
아,
와.
이제 괜찮아요?
아까 바람 소리. 와. 진짜 무슨 강원도 어디 온 것 같아. 그랬어?
아이고, 엄마 집에 안 와. 나도, 나도, 집에 안 해도, 안 해도,
엄마 손. 안 돼, 또 있어.
아빠, 안 해도.
엄마가 아까 안 줬어?
아, 엄마 집에
의진아, 거기 서봐. 엄마 봐봐. 하나, 둘. 귀여운 띠띠. 나 따라가겠어. 의진이 잡죠? <laughs>
아이, 운동한다, 운동해 진짜.
야, 진짜 제대로 운동한다, 여기서.
수, 허수, 호호호호, 호수.